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우리 음식 전통음식 연구반 과제 수업에 필요한 집간장과 매실청을 가지러 봉숙이 언니네 갔다가 허락하에 마당에 있는 달래를 이렇게 많이 캐왔는데요. 무엇을 만들까 하다가 짜지 않게 달래 약선 간장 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달래는 이른 봄부터 산이나 들에서 자라는 백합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로 알뿌리는 양파와 또 잎은 쪽파와 비슷하고 여러모로 마늘과 비슷한데요. 맛이 유사한 파나 마늘은 산성식품이지만 달래는 다량의 칼슘을 함유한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톡 쏘는 맛을 가진 달래는 소비가 많다 보니 요즘에는 비닐하우스 재배로 언제든지 맛을 볼 수 있지만 달래의 제철은 이른 봄으로 산이나 들에서 캐는 달래가 매운맛이 강하고 맛이 좋다고 하며 또 알뿌리가 굵은 것일수록 향이 강하지만 또 너무 커도 맛이 덜하다고 하네요. 또한 달래의 알리신은 항산화 기능, 항암작용 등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을 높여주어서 저항 기능을 키워주는 건강식품으로 들에서 나는 약재라고도 하는데요. 한방에서 달래의 비늘줄기를 소산이라는 약재로 쓰는데 여름철 토사곽란과 복통을 치료하고 종기와 벌레에 물렸을 때도 쓰며 또 협심통에 식초를 넣고 끓여서 복용하면 좋다고 하네요. 본초 수비에서 달래는 적괴를 다스리고 부인의 혈괴를 다스린다라고 적혀 있다고 하는데요. 적괴란 암, 종양 등을 뜻하고 혈괴란 부인과 계통의 암, 종양 또는 어혈 응어리를 가리키는데요. 그래서 달래는 암의 예방이나 어혈을 풀어주는 식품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하네요. 예로부터 불면증이 있을 때 달래를 먹으면 잠이 잘 오고 정력을 돕는다고 해서 달래의 줄기와 수염뿌리를 물에 씻어서 물기를 뺀 후에 소주에 담가서 15일쯤 지나서 먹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위염이나 불면증, 피를 생성시키는 보혈약재로 쓰이고 있으며 자궁출혈이나 생리불순 치료제로 많이 사용된다고 하네요.
성질이 따뜻하여 소음인이나 태양인에게 좋은 달래는 비타민 종류가 골고루 들어있어 겨우내 움츠러들었던 몸을 활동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C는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몸의 세포와 세포를 잇는 결합 조직의 생성과 유지에 매우 중요한 구실을 할 뿐만 아니라 간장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동맥경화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달래는 성질이 따뜻하므로 평소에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제 달래를 손질해 볼 건데요. 먼저 달래는 생으로 요리를 할 거라서 삶거나 데치는 것보다 더 깨끗하게 다듬고 씻는 것이 중요한데요. 달래의 뿌리를 살짝 뒤집어 보면 까맣게 흙에 묻혀있던 부분이 있는데 이것을 떼어내 줘야 나중에 먹을 때 흙이 씹히지 않습니다. 달래 손질이 모두 끝났으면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달래를 씻어줄 건데요. 특히 뿌리에 흙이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뿌리 사이에 붙어있는 흙을 깨끗하게 씻어주고 또 지저분한 껍질도 벗겨서 흐르는 물에 흔들어서 깨끗하게 씻어준 다음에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이제 이렇게 한 번만 먹을 양의 달래를 돌돌 말아서 묶어줄 건데요. 달래를 한꺼번에 넣고 그냥 담으면 서로 엉켜서 나중에 꺼내 먹을 때 굉장히 불편한데 이렇게 한 번씩 먹을 양을 돌돌 말아서 넣어주면 한 묶음씩 꺼내서 먹을 때 너무 편리합니다. 이렇게 돌돌 말아서 묶은 달래는 열탕 소독을 한 용기에 차곡차곡 넣고 이제 약선 간장물을 식혀서 넣어줄 겁니다. 이제 약선 간장물을 만들 건데요. 감초와 당귀, 칡뿌리, 다시마, 북어대가리, 양파껍질, 대파뿌리, 표고버섯을 넣고 20분 이상 팔팔 끓여서 충분히 육수를 우려냅니다. 다시마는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5분 후에 먼저 건져냅니다.
찬물에 각종 약재와 재료들을 넣고 20분 이상 이렇게 팔팔 끓여서 육수가 충분히 우러났으면 이제 체에 건더기는 걸러냅니다. 건더기를 걸러낸 육수는 육수 한 컵, 진간장 한 컵, 청주 반 컵을 넣고 다시 3분 이상 팔팔 끓여준 다음에 불을 끄고 매실청 한 컵과 액젓 3큰술을 넣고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렇게 짜지 않은 약선 간장물이 다 완성됐으면 이제 돌돌 말아서 묶은 달래를 차곡차곡 담아두었던 용기에 담아주기만 하면 맛있는 약선 달래 장아찌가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